이 산골에서 채취한 쑥만 사용해서 저희는 떡을 만듭니다. 다인댁의 산골 이야기에서 만든 쑥 인절미는 정말 원재료인 쑥으로만 가지고 만든 떡입니다. 저희 인절미는 전혀 물을 사용하지 않고요. 쑥으로 그 수분 함량을 맞춰서 만든 떡입니다. 믿고 드셔도 되는 떡이고요. 어떤 첨가제도 들어가지 않은 쑥향이 진한 그대로의 맛을 살려낸 떡입니다. 야, 아들 한번 먹어봐라.
엄마가 한번 먹어봐라. 아, 맛있나?
아이고, 맛있어. 내가 만들었지만 진짜 <laughs> 맛있다.
아, 쑥향 보소. 아우, 좋아요. 우리 농산물로 정직하게 만든 다인댁의 산골 이야기 쑥 인절미와 찹쌀 영양찰떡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엄마, 우리 요 들어가는 견과류도 이거 수입산 아이가?
수입산 하나도 없다, 야. 요 동네 야, 의성에서 농사진 할매 거 사가 진짜 만든 기다.
이거 색깔이 왜 이러노 이거? 수입산 같은데. 맞나? 한번 먹어볼까?
그래, 먹어봐라.
국내산 같긴 한데 이거 고객님들이 먹어보면 바로 안돼. 우리 수입산 쓰면 안 된대.
그래. 수입산은 쓰라 해도 안 쉰다.
이거 우리 믿고 가지.
어이, 그래. 야, 너들 먹는 거라고 생각하고 엄마가 떡을 맨날 만든다.
나도 그래 알고 있다. 먹고 나면 든든하다. 속도 거부한 것도 없고 맛있다.
그래.